어, 엄마 여기 이 뉴욕 주를 어, 같이 그 돌고 다니면서 주시는데 주시자고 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work을 한대 듣는데 근데 퍼펙트하게 100%딱 그 적합한 그런 약들은 아니지.
네.
뭐야? 하나, 둘, 셋. 유라, 코로나가 뭐야?
코로나 바이러스는 어떤 감기에서 막 나는 거야. 막 스프레드.
감기에서.
이제는 한 명이 감기되고, 그 다음에 두 명, 세 명, 네 명.
어, 지금 침 튀겼어.
뉴욕에 사는 애런이에요.
Long weekend. 무슨 뜻이야? 우리 12일 동안 집에서 지금 감금돼가지고. 감금은 아니지, 뭐. 음, 자발적인 참여라고 하는 게 낫겠죠? 보니까, 어, 시간이 가는 건지 안 가는 건지 도대체 여기가 어딘지, 넌 어때?
저도 똑같은 느낌이에요.
어떤 느낌이야? <laughs> 어떤 느낌? 어떤 느낌이야? 똑같은?
진짜 너무 재미없어.
탈출하고 싶어? 처음엔 좀 재밌었지 않아요? 좀, 좀 좋았지 않아요? 학교 안 가니까?
살짝은 재밌었죠.
학교 안 가서? 학교 안 가고, 게임하고, 뭐 하고 싶어요?
아,
학교 가고 싶어요?
학교 가고 싶고, 태권도 하고 싶고, 수영, 피아노, 드럼,
또, 수영하고 싶고, 음, 피아노 하고 싶고, 드럼도 하고 싶고, 또, 축구도 하고 싶고, 어, 친구들하고 놀고 싶고.
축구. 그냥 학교 갔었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번지는 거를 늦추기 위해서야.
네.
없어질 수도 있어요.
네, 잘 몰라요. 끝날 수도 있고, 안 끝날 수도 있어요.
10대들이 그렇게 파티를 많이 한대. 에 파티하고 막 그런데.
안 건강한 거한테 술 먹는 거는 몰랐는데.
우리끼리 이렇게 놀다가 다 감염 걸려가지고 집으로 가면 집에 누가 있어요? 집에 혼자밖에 없어요? 가족들한테 그게 전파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 살짝.
음, 그죠?
네.
굉장히 위험한 짓이에요.
마스크가 있어요. 그리고 안 커버하는 사람들이 좀 있잖아요. 이 사람 뱉어서 또 스프레드 할 수도 있어요. 페이스 로션을 많이 하세요. 여기 얼굴 로션.
어, 엄마 여기 이 뉴욕 주를 어, 같이 그 돌고 다니면서 주시는데 주시자고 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work을 한대 듣는데 근데 퍼펙트하게 100%딱 그 적합한 그런 약들은 아니지.
네.
뭐야?
뉴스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계속 집에 있어야 돼요, 앞으로.
집에서만 살아야 되나요?
없어질 때까지.
평생 못 나가게 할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